예, 안녕하세요. 신희원입니다. 예, 이제 드디어 찬바람이 불고 50일 정도 남았다고 하는데요. 마음도 뒤숭생숭하고 하지만 이제 아주 빠르게 시간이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상당히 여기서 감사해야 되는 것은 아직 시험을 치지 않았다. 그죠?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시험 시간이 남았다. 자, 감사해요? 감사하지 않아요? 감사해요. 그래서 꼭 합격할 수 있는 비결은, 예? 감사를 계속 느끼는 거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장 성공하는 사람은 계속 실패해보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예, 되게 중요한 거죠. 실패를 많이 하면 결국 성공하게 되어 있는데 실패하는 마음 끝에 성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7.8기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죠? 7번 시험 쳐서 7번 망해봐야 8번째 임용고시에서 <laughs> 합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 볼 때마다 지금 모의고사 철이지 않습니까? 시험 볼 때마다 좌절은 하겠지만 결국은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람이 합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합격은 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전략을 잘 세워가지고서 포기하지 않는 마음으로. 근데 성공의 그래서 반대말은 스탑, 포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냥 그만두는 것이 성공의 반대말이지 실패가 성공의 반대말은 절대로 아니라는 거. 내가 하면 성공해야지 라는 마음은 교만한 마음, 겸손한 마음, 어떤 마음이에요? 교만한 마음이죠. 근데 한국 사람들의 특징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과다하게 생각을 한다면 교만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만은 우선 결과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앞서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하면 그냥 딱 맞았으면 좋겠고, 내가 공부를 한 번 하면 탁 머릿속에 떠오르면 좋겠고, 이런 걸 원하지만 우리의 뇌는 지극히 정상적이라는 거예요. 에? 우리는 지극히 정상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딱 외운 게 팍 생각나고 그러지 않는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지극히 정상적인 것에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재수 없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감사해야지. 그래서 너무 이렇게 내가 하는 건데 이건 마지막인데 이런 생각이 아니라 부족한 걸 채우고, 채운 거 10개 중에서 당연히 2개 생각나고, 6개는 아리까리하고 2개는 아예 모르겠고, 이게 정상 아니던가요?
그럼 또다시 10개를 해서 또 2개를 채우고 또 10개를 해서 또 2개를 채우고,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무한 반복하시면 되는 거죠. 지금은 더 전략을 좀 잘 세워가지고서 아주 중요한 요점들을 찾아내고 키워드들을 잘 정돈해서 어쨌든 병풍처럼 요약해서 머릿속에 자꾸 전체를 다 넣을 수 있도록 하셔야 되는 게 앞으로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이 할 일이고, 나머지 20일이 남잖아요. 한 3주 정도 남았다. 그러면 다시 아주 세밀하게 찬찬하게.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키워드가 다 입력되고 나면요, 세밀하게 들어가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미 다 해놓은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잊었다라고, 잊은 것이 많다라고 실망만 할 것이 아니라 그동안 해놓은 것이 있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핵심을 쫙 줄여가지고서 키워드를 빨리 30일 동안에 전 과목을 전부 다 통으로 전체로 기억을 해 두시고, 그리고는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건 3주 전에 한 3주 동안 강론서를 다 보시고 문제집 다 보시고, 쭉 전부 다 한 번만이라도 문제집을 찬찬히 전부 다 보시고 그다음 강론서를 찬찬히 한 번 더 읽어본다면 반드시 합격할 수 있어요. 완성되었다라는 느낌을 가지시는 게 아니고요. 나는 완성이 되지 않았다라는 마음이 있어야 다시 보고 다시 보겠죠. 어떤 분은 나 다 했어요. 나 너무 기억이 잘 나요. <laughs> 그런 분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불안해요. 지금 뭘 하고 있을까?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아직 되지 않은 것 같아요. 그게 맞는 거죠. 그게 맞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겸손해야 되고요. 아직까지는 반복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마무리가 필요한 시기여서 하나라도 더 키워드들을 머릿속에 넣어두시기만 한다면 남은 50일 동안 충분히 해낼 수 있고, 시간이 남았어요. 감사하잖아요. 이미 시험을 다 치렀고 내가 실수한 게 몇 개가 있는데 회복할 수 없는 시간이다. 이건 정말 너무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 시간의 구간이. 그런 시간이 아니라 아직은 가능성이 있는 시간이라는 게 너무너무 감사해야 될 시간이에요. 이 감사한 시간에 불안에 떨거나 두려워하거나 좌절에 빠지거나 이러느라고 또 공부가 안 돼. 에? 아직은 남아있는 이 감사한 시간을 얼마나 풍만하게 내가 해야 할 일에 집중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할 것만 제대로 잘 하시면 반드시 합격할 수 있어요. 올해같이 좋은 기회에, 좋은 기회가 여러분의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으시죠? 네, 응원합니다. 화이팅!